호돌이 썰툰.
이해 안 해도 무서운 이야기.
어렸을 적부터 저는 같은 아파트, 같은 유치원을 다녔던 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4층에 살았는데 저와 그 친구는 서로의 집을 자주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친한 사이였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초등학교 때 전학을 가버려서 얼굴도 기억나지는 않습니다만 정말 좋은 친구였다는 것만큼은 기억합니다. 어느 날 꿈에서 저는 그 친구와 함께 얼굴도 모르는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어딘가로 놀러왔습니다. 다만 이상한 것은 꿈에서 저와 친구들은 모두 유치원생의 모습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정처 없이 혼자 길을 헤매던 도중 출입금지구역이라는 팻말이 박힌 통로를 발견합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그 팻말을 들추고 입구를 통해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길을 따라 걷는데 쿵쿵거리는 진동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사람 형체의 무언가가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어요. 무서우면 소리도 못 지른다고 하잖아요. 저도 그랬습니다. 살기 위해서 저는 달렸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입구가 보여 그쪽으로 냅다 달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길을 잃은 채로 방황 중이었는데 아까 설명했던 몇 년지기 절친이 갑자기 다가와 제 손목을 잡으며 입구 밖 방향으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입구 밖에서는 유치원 선생님이 아이들이 버스에 타는 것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선생님은 저희 둘을 보자마자 손짓을 하며 타라는 동작을 취했습니다. 저희는 아무런 이상을 느끼지 못한 채 마지막에 버스를 올라탔고 친구가 완전히 올라타고 저도 따라 올라타려는 순간 절친이 제 어깨를 두 손을 뻗어 붙잡고는 잡아당기는 겁니다. 절친은 얼굴을 제 귀에 가까이 대고 속삭였습니다. 내가 너 살린 거다. 제게 활짝 웃어주며 저를 버스 밖으로 밀쳤습니다. 저는 당황해 입을 벌린 채 친구를 바라보았고 버스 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버스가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만 버스가 가는 길은 뭔가 왜곡돼 있으며 하늘도 없는 정말 공허의 공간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스가 제게서 멀어질수록 버스가 찌그러지고 녹슬고 유리창도 깨지며 바퀴도 터지고 피가 묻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버스의 뒤에 있는 큰 유리창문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버스 운전 아저씨, 선생님, 유치원생들이 모두 머리에서 피가 흐르거나 얼굴 한 대가 찌그러져 있고 망가지고 멀쩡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모두 창백해져 저를 핏줄 터진 눈으로 저를 노려보는데 오금이 저렸습니다. 마치 원망의 눈길로
넌 왜 안 탔어?
라는 듯이 저를 쳐다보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끝에 서 있는 제 절친을 쳐다보았습니다. 절친도 다른 이들과 똑같이 피가 흐르고 정말 심하게 부상을 입었지만 정말 환하게 제게 웃음을 보여주며 오른손을 들어 흔들어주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버스가 제 눈앞에서 사라지자 저는 꿈에서 깼습니다. 맨 처음 저도 꾸었을 때는 신기한 꿈이 다 있네 하면서 오래전 이사가버린 친구를 회상했으나 정말 얼굴은 떠오르지 않더군요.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꿈을 이야기해주자 버스 안 탄 게 천만다행이라며 저에게 말해주는데 꿈에서 버스 타는 게 위험하다는 것은 제가 이 꿈을 꾼 뒤 알게 되었네요.